안녕하세요. 송승현TV의 송승현입니다. 왜 지금 사용했다고요? 지금 동생이 이러고 있습니다. 어떡하나요? 알았어. 오늘은 아까 전에 다린이가 이렇게 했습니다. 안방에 일단 가보시죠.
아빠는 정리다 이시아 일로 와.
엄마 그래?
일로 와. 네가 와야 시아가 오잖아. 시아 일로 와.
자, 아까 전에 다린이가 TV에서 다린이에요. 다린씨예요. 다린씨. 아까 전에 채나 다린이, 채 다린이 이러고 했습니다. 엄마 뭐예요? 말이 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채나는 나인이 누나가 이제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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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요 이렇게 했어요. 사실 거짓말이에요. 미안합니다. 말모. 오늘 말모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볼까요? 자, 말모를 보겠습니다. 일단, 자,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짜짜짜짜짠. 짠, 이거는 말모. 이건 제가 연한제를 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또, 제 방으로 오네요. 자, 일단 말모 공개도 하고, 이제 저는 일상을 찍으려고 했습니다. 네, 일상은 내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